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인교육대학교 지누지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지누지움의 활동지 선생님 윕쌤이라고 해요. 오늘은 이 윕쌤과 함께 전시도 보고 재미있는 활동도 해볼 거예요. 먼저 이 윕쌤이 있는 지누지움은 어떤 곳인지 소개해 줄게요. 인천 계양구 경인교육대학교에 있는 지누지움은 경인교육대학교와 박물관을 뜻하는 뮤지엄을 합친 말로 매년 다양한 주제의 전시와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복합문화 공간이에요. 올해는 데이터 시각화라는 주제로 데이터로 상상해요. Imagine via Data라는 전시가 진행되고 있어요. 데이터 시각화란 말 그대로 데이터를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표현한 것을 말해요. 데이터 시각화는 정보를 한눈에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좋은 방법으로 안내, 홍보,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데이터 시각화로는 지하철 노선도 혹은 교통표지판 등이 있어요. 이번 전시는 이런 데이터 시각화를 이용한 다양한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국내외 작가들과 경인교육대학교 연구자들이 함께 참여하여 문자, 국어교과서, 친구관계 등의 10가지 데이터를 시각화한 작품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오늘 활동에 앞서 데이터로 상상해요에 전시된 작품 중 한 작품을 소개해 주려고 해요. 그 작품은 바로바로 이지영 작가의 작품 처음 시작입니다. 경인교육대학교 국어교육과 교수님이신 이지영 작가는 우리가 처음으로 학교에 들어가서 학교 생활을 시작하는 초등학교 1학년 1학기 국어교과서를 주제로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국어교과서와 교과서에 등장한 단어들을 우주 태양계에 있는 행성들의 모습을 차용하여 배열한 것이 특징이에요. 가장 좌측에서부터 1차, 2차, 3차 순으로 현재 10차까지 변화한 국어 교과서 이미지가 동그라미 모양으로 나열되어 있고, 교과서에 사용된 기간이 길수록 크기를 크게, 기간이 짧을수록 크기를 작게 나타냈어요. 그리고 각 교과서마다 등장하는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해당 단어가 등장한 교과서를 향해 선으로 연결되어 있고, 다양한 교과서에 등장한 단어일수록 단어의 크기를 크게 나타냈답니다.
그렇다면 국어교과서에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는 무엇일까요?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 그럼 가장 크기가 큰 단어를 찾아보면 되겠어요. 함께 찾아볼까요? 하나, 둘, 셋! 맞아요. 우리입니다. 우리는 10개의 교과서에 모두 등장하는 단어예요. 이렇게 크기를 통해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죠. 그렇다면 국어 교과서에 가장 적게 등장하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가장 적게 등장하는 단어라면 이번엔 가장 크기가 작은 단어를 찾아보면 되겠어요. 함께 찾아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이번에는 하나가 아니네요. 10권의 교과서 중 한 권의 교과서에만 등장하는 단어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그 중에서도 4차 교과서에 특히 그런 단어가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1983년에 출판되어 1976년에서 81년생이 배운 4차 교과서는 군사정권의 지배를 받았던 시기, 민주화 운동이 시작되던 시기 등의 영향으로 태극기, 애국가, 무궁화와 같은 애국적인 단어가 등장하는 것이 특징이에요. 전시실에서는 작품 옆에 모니터를 통해 각 교과서가 언제 출판되어 몇 년생을 대상으로 교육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교과서에 나오는 이미지의 변천사 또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특히 어머니, 아버지, 나, 너, 우리라는 단어가 교과서에서 어떤 이미지로 나타나 변화했는지가 흥미로운데요. 겉모습만 보았을 땐 시대에 따라 입고 있는 의상이 변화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자세히 관찰해보면 사람들의 역할도 변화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어머니가 입고 있는 옷을 보면 한복 저고리에서 최근에는 바지를 입는 모습도 등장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역할을 살펴보면 동생을 안고 첫째의 귀가를 집에서 맞이하는 모습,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는 인물로 표현되거나 출근하는 남편과 등교하는 아이들에게 인사하는 모습, 남편의 직장에 새참을 들고 가는 모습 등 집안일을 하고 가장을 내조하는 인물로 표현되었다면 아버지와 함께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는 모습, 책을 읽는 모습과 같이 아이들을 돌보는 역할을 아버지와 함께하고 점점 주체적인 인물로 변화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버지의 경우 직장에 출근하는 모습, 일을 하는 모습을 통해 가장으로서 경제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인물로 표현되었다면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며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육아를 함께하는 인물로 아버지의 모습이 변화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학교 생활의 시작, 초등학교 1학년 1학기 국어교과서에 대한 데이터를 모아 시각화한 이지영 작가의 작품 잘 감상했나요? 국어 교과서 속 단어를 보면 10번의 변화를 겪는 동안 시기와 상관없이 중요했던 단어가 무엇인지, 혹은 각각의 국어 교과서가 만들어질 당시에 특히 중요했던 단어는 무엇인지 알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지영 작가의 작품과 관련된 활동을 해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 같이 해볼 활동은 내가 상상하는 미래의 국어 교과서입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해볼 내가 상상하는 미래의 국어 교과서 활동은 이지영 작가가 국어 교과서 속 단어를 수집해 본 것처럼 우리가 지금 국어 교과서를 만들어 본다면 교과서에 어떤 단어를 넣었을지 생각해 보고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어, 내가 좋아하는 단어들을 자유롭게 적어 나만의 국어 교과서를 만들어 보는 활동이에요. 어렵지 않으니까 선생님의 설명을 천천히 따라오세요. 지누지움 활동지는 8페이지를 펴주세요. 내용이 비어있는 1학년 1학기 국어 교과서가 그려져 있어요. 교과서 안에 다양한 크기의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는데 동그라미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요. 이제부터 이 동그라미 안에 여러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어 혹은 좋아하는 단어들을 자유롭게 적어 나만의 국어 교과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단 조건이 있어요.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어 혹은 가장 좋아하는 단어일수록 크기가 큰 동그라미에 적어주세요. 크기가 클수록 나에게 아주 중요하거나 내가 아주 좋아하는 단어를 넣어주면 돼요. 총 7개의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는데 가운데 동그라미가 가장 크고 왼쪽 가운데 동그라미가 가장 작아요. 혹시 7개의 동그라미 개수보다 더 많은 단어를 쓰고 싶다면 새로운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짠! 나만의 국어 교과서 속 단어들을 모두 채워보았나요? 그렇다면 국어 교과서 속에 어머니, 아버지를 나타내는 그림이 그려져 있었던 것처럼 내가 적은 단어들을 표현하는 그림을 그려주세요. 선생님은 BTS를 너무 좋아해서 방탄소년단 로고를 그려보았어요. 요즘 매일 하고 있는 마스크도 그려보았답니다. 여러분도 나만의 단어를 표현할 수 있는 그림을 함께 그려주세요.
짠! 나만의 국어 교과서 완성! 친구들과 함께 서로가 만든 국어 교과서를 비교해보면 크기에 따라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것 혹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눈에 알 수 있겠어요. 친구들과 함께 서로 만든 국어 교과서를 한번 비교해보세요. 오늘 이지영 작가의 작품 처음 시작도 보고 내가 상상하는 미래의 국어 교과서 활동까지 해보았는데요. 모두들 즐거웠나요? 지누지움에서 직접 만나지 못해 너무 아쉽지만 영상을 통해 모두 즐거운 시간이 되었기를 바래요. 활동을 마치기 전에 잠깐! 여러분이 오늘 만든 나만의 국어 교과서를 사진을 찍어 아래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면 여러분의 작품을 지누지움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멋지게 전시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다른 친구들의 작품도 함께 구경해 볼 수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 찍어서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는 또 다른 즐거운 활동에서 만나요. 안녕!